삼십 일 집중 묵상책 칠 대 언약의 여정 각인. 십일 일차. 나는 비밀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싸우지 않고 승리할 수 있어요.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보니 불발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잡으려 도단성에 찾아왔어요. 사환은 겁이 나서 엘리사에게 우리가 어찌합니까? 라고 물었어요. 이때 엘리사의 기도대로 하나님은 사환에게 하늘에 가득한 불발과 불병거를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을 때 아람 군대의 군인들의 눈이 보이지 않게 하셨어요. 엘리사는 아람 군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 돌려보냈어요. 이후 다시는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땅을 들어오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 이스라엘 군대가 아람 군대와 싸우지도 않고 이기게 하셨어요. 나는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비밀을 가진 렘넌트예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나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세요. 나와 천군 천사가 함께함을 알게 해주세요. 나도 엘리사처럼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를 축복해주세요. 나에게 복음이 깊이 뿌리내리게 해주세요. 세계를 살리는 미래의 영적 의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